옷 입기가 까다로운 날씨입니다. 아침과 밤 공기는 서늘하게 느껴지는데요. 낮에는 금세 기온이 올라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제주 27도, 서귀포는 28도까지 오르며 다소 덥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산지를 시작으로 비가 내리겠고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개천절엔 강한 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전부터 오후 사이 시간당 30mm 안팎의 폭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고요. 천둥과 번개까지 동반하겠습니다. 강수량은 30에서 많게는 120mm 이상이 예상됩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바람도 거세게 불겠습니다. 산지와 북부 중산간, 추자도엔 초속 20에서 25m 이상의 태풍급 돌풍이 예상됩니다. 시설물 관리에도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20도, 서귀포는 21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27도에서 28도 분포로 평년보다 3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공항 날씨도 살펴보시면 현재 김포와 청주엔 박무가 약간 껴있는데요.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어 항공편 순항하겠습니다. 연휴 기간엔 낮 기온이 30도를 밑돌겠지만 평년보다 다소 높겠고요. 추석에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